녹지 않을까?
잠시만요.
안녕하세요 여러분. 탄 거 보이시죠? <laughs> 여기 시계를 찰 겁니다. 자, 오늘은 일요일이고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러 가요. 왜 오랜만이냐면 제가 본가에 갔다가 올라온 지 얼마 되지 않아가지고 요거는 제가 인스타그램 통해서 협찬받은 스카프 제품인데 청바지 위에 이렇게 시원해 보이게 입었고요.
비 예보가 있습니다. 우산을 챙겨서 외출하세요.
슉슉슉.
<laughs> 영상이지롱.
너무 신기하다, 근데.
고장이야.
이런 시대 차이가 있다.
약간 스타벅스 여러 개 사고.
야, 나중에 NCT도 한번 해봐야겠다. 너무 재밌다. 다 다시 리셋할 거야. 걱정하지 마.
응. <laughs> 약간 study with me 느낌으로 찍게? 어.
그럼 11시 반까지 열공하고 올게요. 켜놔야지.
오늘도 엄청 더워 보이죠? 스터디 카페 화이팅!
너네 지금 나오고 있다.
브이로그 찍으신대요.
갑자기 생각나서. 잠시만, 여기 다 진심이잖아.
언제 올라온대요?
거치대까지 있음.
서울 올라올 때부터 찍은 게 있어가지고 링크 공유 부탁드릴게요.
어, 미지야, 니 지금 처음에 좀 힘 좀 썼는데, 영상.
아, 그치?
어?
귀엽지, 귀엽지?
어.
어떻게 쓰냐? 이거 세팅을 해줄까? 세팅을 해줄 수 있나? 나도 몰래.
잠시만. 아, 링크, 잠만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오늘 학원 첫날인데 지금 코로나 4단계라서 비대면으로 수업을 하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오늘 첫 수업인데 <laughs> 줌 수업이거든요. 근데 제가 줌 수업 세대 전에 대학을 졸업을 해서 <laughs> 지금 줌 수업이 처음이에요. 9시 반부터 수업이거든요. 그래서 아침 먹고 이래저래 할 거 하다가 지금 9시 20분이네요. 오늘 첫 수업 화이팅! 화이팅!
뜬 다시 하는 척.
엥?
아, 정말 프로 유튜버 하시네요.
냄.
거치대까지 있으시고. 우와, 와, 귀여워.
귀엽.
우와.
귀엽지?
우와, 이게 저는 뽁뽁인 줄 알았는데 여러분.
아니에요.
얼음 모양의 눈이에요.
이쁘지? 약간 맥주캔 같아갖고 샀거든요.
야, 완전 내 스타일.
아, 따면 안 되세요.
아, 아쉬워.
응?
약간 이 안에 있는 게 새어 나왔나 봐.
엥? 빡치네. 밖으로 간다.
아니에요.
와, 와, 이건 서비스인가요?
와, 새우깡.
와!
맛있나요?
큐. 아, 규규규!
기기기. 앉아 계세요. 앉아 계세요.
너무 날로 먹는 것 아니지?
선생님, 청아.
어! 선생님의 창아.
저는 증러.
1인 1병.
1인 1병. 소주잔이 없는데 와인잔 괜찮나요?
닌 텀블러 있고 나는 와인잔에 먹을게. 아, 대박 귀엽다.
여기 드세요.
아, 네, 저 약간
와, 위스키 전용 얼음.
그럼 파는 데서도 이런 데 올리는 거야?
근데 거기는 더 약간 크고 동그란.
응. 응.
안 들어갈 것 같아.
근데 녹일게. <laughs> 녹지 않을까?
잠시만요. 다른 사람 드릴게요.
망치로 깰까? 나 잠시 밖에 나갔다 올게. 네?
이 정도 괜찮으신가요?
<gasps> 완전 괜찮지. 와, 귀엽다.
가득 가득. 원샷 원샷.
<laughs> 절반, 절반.
사실 수지잉님은 주량이 소주 3병이랍니다. 아무도 몰랐죠?
짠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 사연이 예쁜 거 위아래도 두개 봤는데 지금 거기 놀고 있어서 말은 제대로 못하는데 별로 안 아프는데 좀 긴장이 많이 돼가지고 힘들었어요. 근데 생각보다 괜찮았고 다행히 매복은 아니었어서 그렇습니다. 일부러 주말에 참았어요.
Developers everywhere. Introducing Orbs from CircleCI, a configuration package manager built just for CI. Now you can reuse and scale bundles of config across teams and projects.